설교 원고 없이 하나님께 주신 성령께 주신 마음으로 그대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은혜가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독교 초기에 초대교회에 보면 로마는 사실은 기독교가 아니었죠. 그러나 로마가 한 200, 300년 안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정할 정도로 로마가 크게 변화됩니다. 그 변화되는 그 중심의 인물에 물론 하나님께 여러 명 쓰셨죠. 12명의 제자를 불렀고 그 외에 수많은 집사와 또 성도들도 있었죠. 그러나 그 중심에 가장 로마를 변화시킨 주된 인물을 꼽자면 바로 사도 바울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 한 사람 때문에 로마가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저는 자주 이 예레미야 5장 말씀을 자주 인용하는데 참 좋아요. 예레미야 5장에 진리를 찾는 사람이 한 사람만 거리에 있으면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들려준 음성이 이 예레미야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과 모든 하나님의 저주를 하나님께 처리하겠다. 이 말씀은 동일하게 오늘날도 적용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변하면 그 가정이 변합니다. 할렐루야. 이 교회도 한 사람이 제대로 복음을 깨달으면 이 교회에 큰 변화가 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한 사람의 변화가 지금 이 나라가 얼마나 위기입니까? 정치적으로 안보적으로 얼마나 위기입니까? 그러나 몇 사람만 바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더라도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이 나라의 진마와 진리를 철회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변화된, 자기도 변화되고 남을 변화시킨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오늘 한번 읽어볼까요? 5장에 뭐라고 그랬어요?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사도 바울을 변화하게 했고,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많은 사람을 변화시킨 거예요. 저와 여러분 진정으로 변화되려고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제대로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의, 원래 초대교회 사도 바울의 모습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어요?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믿기는커녕 물론 구약 성경을 믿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이단으로 봤고 거짓 선지자로 봤고, 그렇기 때문에 그 거짓 선지자를 없애는 것이, 박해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위한 길이라고 그는 생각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입니까? 전서입니까? 보면 그는 포행자요 핍박자요 나는 훼방자라고 했다. 우리가 알듯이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으로 정말 열정 있게 힘 있는 길을 걸었던 것은 그가 달려갔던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고 감옥소에 집어던지고 그 박해의 현장에 스데반이 그때 순교했는데 그 순교의 현장에 바로 바울이 있었다. 그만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싫어했고 예수 이것이 완전히 하나님의 이 성경 자체를 갖다 흐트리는 거짓된 신자로 봤기 때문에 다 죽여 없애버려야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정오에 부활하신 주님이 그에게 나타납니다. 얼마나 놀랐겠어요? 며칠 전에 십자가에 분명히 죽었어요. 실제로 장례까지 치렀어요. 그 현장을 봤다. 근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도대체 누구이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한 말이 뭐라 그랬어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그랬어요. 바울이 그 정오에 만났던 그 주님을 그것도 충격이었겠지만 다시 성경을 보고 아라비아 그쪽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성경을 다시 공부하게 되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게 되잖아요. 바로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낸다는 그 예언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더 깊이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바로 바울의 죄와 바로 그 죄로 말미암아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될 그러한 저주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속죄의 제사를 드렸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나오잖아요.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분이 아무런 그분이 이 땅에 올 필요도 없었고 그분이 피를 흘려야 할 어떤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죄 없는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모든 죄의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죄를 담당했어야 할까요? 우리 이사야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언하셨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다 입었고, 우리가
우리가 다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뭐예요?
갔거늘 그에게 담당.
그에게 담당시켰다. 바울은 이 사실을 알아. 내가 받아야 될 저주와 죄에 대한 심판의 대가를 예수님이 받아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고 난 다음에 자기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강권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에베소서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뭐예요? 측량할 길이 없다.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깨달으면 그 하나님이 강권하는 그 사랑에 여러분들이 전념이 돼서 일평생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제대로 된 복음이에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강권하십니까? 목회를 하면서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외롭고 아무 사람도 알아주지 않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아니에요. 제가 볼 때 그게 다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또 힘을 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열정을 주시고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고, 왜? 내 속에 그리스도의 성령이 또다시 역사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확인되기 때문에. 제가 기억이 납니다. 87년도 5월달 그 마지막 4주째 목요일날 기억이 나요. 춘천에 있는 모 공병대 조그만 반석교회, 거기서 하늘로부터 강림하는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지금도 저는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 순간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이 강력하게 임재하면서 내 몸을 흔들어 놓으면서 30분 동안 회개의 눈물이 쏟아지는데, 경상도 말로 이게 도대체 이것이 뭐고 뭐고 하는 식으로, 아니 30몇 년 동안 살아오면서 생각해 보세요. 어떤 분이 내 속에 들어와 내 몸을 흔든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이 현상이 도대체 도대체 무슨 현상인가? 30분 동안 회개 눈물을 흘리고 났을 때, 그때 내가 거울을 봤을 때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평안함, 전에 종전에 내가 경험할 수 없었던 마음의 평안. 그 성경을 보니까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이 성령을 보내셔서 그 진리의 성령이 나에게 임재를 한 거예요. 사도행전 2장을 읽는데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이 내려와서 불의 혀같이 막 사람들이 갈라지고 방언을 말하고, 그거 읽어보니 그 사건이 바로 내 사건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야기 어느 청년이, 불량한 청년이 있었는데 훈육도 해보고 교육도 해보고 선생님 매도 때려보고 야단도 치보고 온갖 걸 다 해도 애가 안 변해요. 근데 어느 날 애가 변했어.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해요. 왜? 사랑하는 여학생이 하나 생겼어요. 근데 그 여학생이 하는 말을 듣고 애가 변화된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 네 나하고 사귀려 그러면 그 불량한 그런 버릇 다 버리고 네가 착실히 공부하고 착한 학생이 되지 않으면 너 나하고 사귈 수가 없어. 그 학생이 변화된 동기가 뭡니까?
사랑.
그 여인과의 사랑에 빠졌다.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했어요? 그럼 여러분이 변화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가장 변화될 게 뭐냐면 예수를 만나면 가장 변화되는 첫 번째가 뭐냐면 가치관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빌립보 3장에 바울이 자랑하던 게 뭐예요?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8일 만에 뭐예요?
할례를 받고
할례를 받아. 베냐민 지파요.
가만히
가말리엘 문화생 중에 가장 뛰어난 제자예요. 한마디로 이 땅에서 하버드 수석 졸업했고 그 말이에요. 혈통이 대통령 가문의 아들이었고 부도 있었고 명예도 있었고 권력도 있었고 부족한 게 없었어요. 근데 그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표현을 보세요. 빌립보 3장에 뭐라고 표현해요?
내가 귀하게 여겨
나를 위하여 유익하던 모든 것을 뭐예요?
배설물로
해로 여김에 해로 여김. 그리스도를 발견했다. 그리스도와 비교해서 그 모든 것이 배설물과 같다. 누구나 할 것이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여러분을 점검해 보세요. 그리스도보다 우리는 돈을 더 사랑합니다. 그리스도보다도 권력을 더 사랑해요. 그리스도보다도 뭔가 이 땅의 무엇을 더 사랑해요. 우리 인간은. 성경은 뭐냐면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그 무엇이 뭐냐면 그 모든 것이 뭐라 그랬어요? 우상이다. 그리스도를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잘 들으세요. 가장 여러분 마음 가운데 중심에 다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자리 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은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
여러분, 이 땅에 모든 일어나는 병폐들 보세요. 대립과 분열과 이혼과 다툼과 모든 지금 나라가 난리야, 난리. 북한에서 미사일 쏘아대죠. 수출 규제로 지금 막 주가가 폭락하고, 그거 다 뭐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지. 일본이 우리를 사랑하면 수출 규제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북한이 우리를 사랑하면 미사일 쏘겠어요, 안 쏘겠어요? 다 미쳐날, 다, 다른 데 미쳐가지고 사람들이 미쳐가는 거예요, 미쳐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강포할 수가, 그렇게 강포할 수가 없어요. 나라도 여야로 쪼개져가지고 반목과 대립과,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보면 무슨 파, 무슨 파 해가지고 막 갈갈이 찢어져가지고, 여러분, 제가 아침에 기도하면서 약간 회개한 게 부분이 있는데, 내가 매일 주일 올라가면 그 예배당 청계산 뒤에 보면 내가 자리에 이게 올라가자마자 그 평탄한 바위가 있는데 그곳에서 기도를 하거든. 근데 며칠 전부터 이상하게 어느 청년이 와가지고 그 자리를 깔아가지고 완전히 자기 자리인 것처럼 막 그냥 돗자리 깔고 막 기도하고 휴지도 별로 안 버리지도 않고 그 자리를 떠나지도 않는 것 같아요. 밤에 거기서 잠을 자는 것 같아요. 가니까 거기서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아유, 기도하는 자리라 기도가 잘 되거든. 그래서 내가 약간 조금 그 애가 미워지더라고. 기도하면서, 다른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죄송합니다. 저 학생도, 저분도 분명히 하나님 자녀인데 내가 정죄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 기도할 테니까 기도 잘 되게 해달라. 근데 기도를 딱 하는데 갑자기 그 청년이 내려와가지고 내 앞에서 지나가더라고. 그 자리를 잠깐 뜬 거예요. 그 사이에 올라가서 내가 기도를 한 거죠. 기도를 했는데 안 오더라고. 내가 기도 끝마칠 때까지 안 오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내려와서 보니까 저 바위 팀 내가 내려오는데 보니까 내가 기도하는 거를 자기가 알고 그 자리를 안 온 거예요. 하면서 자기가 먹을 게 또 많이 들고 있더라고요. 이거 먹을 거 하나 내가 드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내가 딱 마음에 약간이라도 미워했던 그 막 회개가 확 되더라고요. 근데 그 청년 속에서 느껴지는 빵 조각이 별거 아니지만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느껴지더라고요. 내가 본 적도 없고, 그리고 자기 기도하는 자리에 자기 입장에서 볼 때는 웬 사람이 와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걸 자기가 차마 기다린 거예요.
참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끊임없이 내 입장에서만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참으로 나도 이기적인 놈이구나. 목사라면서 내려오면서 회개가 되더라고요. 회개. 그 조그만 그 사람의 그 약간의 어떤 배려, 이거 덫이라고 하는 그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느껴질 때 내가 할 말이 없더라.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말 한마디 따뜻하게 하고 힘드시죠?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 약간이라도 제스처라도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 이 온통 세상이 사랑의 부재로 말미암아 보다 탄식하고 괴로워하고 있다. 바울은 이 잘못된 이 가치관 때문에 이렇다는 사실을 알았다. 바울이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완전히 변화된 가치관의 고백이 뭐예요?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고 주의 것이다.
죽어도 뭐예요? 사나 죽으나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정치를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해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게 사랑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나라도 그렇잖아요. 핵무기 만들어. 왜 핵무기를 만들어요? 내 몸같이 사랑해야 될 이웃인데 왜 핵무기를 만들어야 돼요? 공산주의니까. 공산주의 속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여러분, 우리 한 번씩 가다가 우리 정치인들 주사파 이런 것도 여러분 배워야 돼요. 주사파들이 뭐냐면 깨달아야 될 게 공산주의를 사랑하는 정치가들이 있다고. 그 속에 하나님이 없어요. 무서워요. 하나님이 없는 정치가 절대 잘 되지 않아요. 보세요. 나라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공산주의만큼 하나님의 그러니까 교회와 이 주사파가 공존할 수 없대요. 왜냐하면 공산주의가 싹쓸이 하는 게 다 없애는 것이 일단 세워지면 교회부터 없애요. 교회부터. 지금 중국도 보세요. 최근에 교회에 대한 핍박이 얼마나 거센지 몰라요. 이북에 지금 기독교인들이 지하교회에 고통받고 핍박받는 상황 생각해보면 끔찍스러워요. 끔찍스러워. 북한에도 지하 성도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가치관의 변화가 진정한 자기 자신의 변화를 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근본 원동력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 읽어보세요. 우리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 다음에 또 보면 고린도후서 5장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니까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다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19절까지 읽겠습니다. 네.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는 가운데서 바울이 정말로 제대로 세상을 변화시켰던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전도였습니다. 전도. 전도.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감당케 하셨다고 부탁했다는 말이 바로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들을 화목케 하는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도하는 내용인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냥 증거를 한 게 아니에요. 증거하면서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죽을 위기와, 여러분 고린도후서 1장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게 원치 않은 내가 사형 선고를 받았다. 얼마나 그 복음 전하다 위기가 컸으면 사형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고린도후서 1장 있잖아요. 1장. 네? 1장 8절 한번 읽어볼까요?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겨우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그렇죠. 우리 고린도후서 11장 보세요. 복음 전하면서 바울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가. 11장 읽어보세요. 자, 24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23절부터 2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의 위험과 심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수고하며 애쓰며
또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여러분, 바울이 당한 예수를 믿으면서 당하는 핍박과 환난과 고난과 말할 수 없는 그 아픔들, 곤욕스러운 모든 상황들, 이 모든 상황들을 바울은 이겨내요. 여기서 불평불만이 없어요. 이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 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사랑은 모든 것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머니가 자식을 그 어마어마한 고통 가운데서도 자식을 낳는 그 힘이 어디서 나와요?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모든 고난을 이기게. 여러분, 차디찬 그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서 잡혔어요. 그 차디찬 감옥 밑바닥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속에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찬양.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이게 기적이 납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이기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얼마나 세상 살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정말로 제대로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하나님 여러분 도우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을 너무 좋아하는 게 바울이 고백했던 이 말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쌓여도 답답한 일을 만나도 거꾸로 팀을 당해도 뭐예요? 망하지 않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요 죽는 것도 뭐예요? 유익하다. 저는 지금 이 교회에 지금 감히 내가 예언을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땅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건물을 짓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이게 우리의 그루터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그루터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멋진 사역을 하나님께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언젠가 한번 다시 한번 그 비전에 대한 내용을 내가 적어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그 순간까지 여러분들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울처럼 쓰임받는 축복의 교회들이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